안녕하세요, 웨이팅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금 한창 챌린지 기간인데 스테이지 클리어에만 목적을 두지 말고 이왕이면 순위권에 들어서 가뜩이나 구하기 어려운 이 사각템을 노력을 통해서 얻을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근데 그 구하는 방법이 생각보다 까다롭지 않다면 한 번쯤은 시도를 해볼 만한 가치가 있겠죠. 자, 챌린지를 살펴보면 어떤 챌린지든지 세 가지 등급으로 나뉩니다. 희귀, 초희귀, 전설 이렇게 세 가지 있는데, 전설 같은 경우에는 많은 시간과 전투 아이템 소모, 플라스크 이 모든 것들이 좀 많은 노력과 소모가 발생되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건드리지 않는 챕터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희귀, 초희귀 이 두 가지를 많이 하시는데, 희귀 같은 경우는 먼저 보시게 되면 파랑몬으로 많이 구성을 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군나르, 울머, 노르드리 같은 공격에 이로운 효과를 줄 수 있는 그런 기능들, 군나르에는 반각, 그리고 소울링크 기능이 있죠. 그 다음에 울머, 울머는 공업과 전체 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노르드리는 속성, 방어력 감소, 이 세 가지 조합이 갖춰져서 공격을 했을 때 가장 좋은 스킬 딜과 타일 딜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구성을 가져가고, 모든 속성을 통틀어서 이런 조합을 가질 수 있는, 갖출 수 있는 그런 구성은 파랑밖에 없기 때문에 웬만한 역상성 몬스터들이 깔려있지 않는 이상 이 파랑몬으로 모든 챌린지를 다 합니다. 그 외에 이제 역상성 몬스터들이 전부 깔려있는 그런 스테이지가 가끔 보면 있는데, 그럴 때는 그거에 맞춘 상성 모노팀 구성을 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 모노팀 구성에 있어서는 파랑과 다르지 않게 공격에 좋은 효과를 줄 수 있는 그런 영웅들, 그리고 가장 빠른 스킬 모션을 가진 그런 영웅들을 위주로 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영웅 구성에 대해서는 이렇게 좀 간략하게 보고요. 전투 아이템은 보면 도끼, 화살, 중, 소, 마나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 도끼 같은 경우에는 희귀만 진행할 경우에는, 경우에는 한 이백 개 정도, 화살도 이백 개, 중마나 같은 경우에는 한 백오십 개 정도, 그리고 하급 마나 물약은 이삼백 개 정도 준비를 해주시면 크게 무리 없이 진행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세부 작업 방법에 대해서 좀 들어가 볼 텐데, 어떻게 하냐면 일단 해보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봤을 때 타일이 너무 유효 타일이 많이 없죠. 이럴 경우에는 도주를 하게 되는데, 도주를 하기 전에 일단 타일을 좀 돌려봅니다. 좋은 점수를 갖추는 조건이 뭐냐면, 첫 번째로 그 다이아, 크리스탈을 만드는 조건을 갖추는 게 일 포인트고, 그 다음에 그런 조건이 첫 보드에 갖춰져 있지 않다. 그럴 때는 빠른 시간 안에 스캔을 통해서 육 콤보 이상 낼 수 있는 그런 타일 자리를 찾아서 돌려서 유효 타일이 터지지 않았더라도 육 콤보 이상이 터졌으면 그때는 첫 턴인데도 전투 아이템을 통해서 그냥 턴에 넘어갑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단 너무 시간도 지체됐고 도주를 합니다. 그러니까 크게 구성을 해보면, 첫째로 처음 딱 봤을 때 유효 타일이 있는지 빠르게 스캔을 한다. 없을 때는 콤보를 최대한 많이 낼 수 있는 지점에 타일을 돌린다. 그 콤보는 육 콤보 이상. 그렇지 않았을 때에는 도주를 합니다. 시간이 안 됐죠?
이것도 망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자꾸 도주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확실할 때만 승부를 걸어서, 예, 지금 같은 경우에 조건이 됐죠. 이럴 때는 빠르게 전투 아이템을 써서 진행을 합니다. 그 이후에 보스를 처리할 때는 이런 식으로 빠르게 진행을 합니다. 점수는 안 좋게 나왔는데 어쨌거나 이런 틀에 있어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첫 타일에 유효 타일이 다이아를 만들 수 있나 제일 먼저 확인하고, 그게 안 되면 최대 콤보 효율을 낼 수 있는 자리를 찾아서 돌리고, 그렇게 해서 육 콤보가 달생이, 발생이 되고, 혹은 유효 타일의 다이아를 만들고 만들 수 있으면 그걸 메이드 후에 이 몬스터들을 타일딜로 제거할 수 있으면 타일딜로 제거를 하고, 아니면 유효 타일 없이 콤보만 많이 발생했을 때는 아까와 같이 전투 아이템을 써서 빠르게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턴에 갔을 때 전투 아이템이 많이 남았거나 유효 타일이 많이 있거나 그런 상황에 두 가지 상황에 놓여 있을 건데, 초반 스테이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몬스터들의 체력, 체력이 낮기 때문에 전투 아이템을 통해서 웬만하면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 후반부 같은 경우에는 전투 아이템만으로는 계속해서 진행을 하는데 버거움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그 상황에 맞춰서 기지를 발휘해줘서 진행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풀로 진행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거는 도주를 하고, 어, 상자가 떴죠. 상자 떴을 때도 보너스 점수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처음에는 아닌 타일을 진행을 해서 이렇게 빠르게 지나간 다음에 이렇게 최대한 빠르게 진행을 합니다. 네, 점수 갱신했죠. 보시게 되면은 희귀적 보너스라고 있죠. 이게 이제 상자 점수인데 이 점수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진짜 하이랭커를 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상자 작업을 하시는 분도 많습니다. 근데 이렇게 안 해도 희귀 같은 경우는 빠르게 진행하면서 보상해 보시면 사각템 얻는 기준이 천등 안에 드는 거죠. 천등 컷 하는 데는 굳이 그렇게 상자 작업을 하지 않아도 아직까지는 천등 컷, 천등 컷을 하는데 어려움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처음에는 유휴 타일이 있나 빠르게 스킬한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유휴 타일이 많진 않은데 콤보를 좀 많이 낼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러면 일단 분단을 먹여서 걸어주고 이렇게. 아, 근데 콤보가 많이 안 터졌죠? 이럴 때는 망한 겁니다. 그러면 나가면 되고, 이렇게 됐을 때 빠르게 진행됐다고 잘 됐다고 가정을 했을 때는 두 번째 턴에서 일반적으로 전투 아이템을 써서 이렇게 넘어가고, 마지막에 분할을 먹이고 이런 공격에 이로운 효과를 지닌 영웅들을 이렇게 마나를 먹인 다음에 차례차례 써주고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일 번 스테이지가 쉽고 설명드리는데 좀 무리가 없는 스테이지라서 이렇게 진행을 해봤는데, 희귀는 이런 식으로 가고 초희귀도 다를 거 없습니다. 같은 틀 안에서. 근데 사성 같은 경우는 일단 먼저 영웅 구성을 보면은 빨강 조합이 가장 좋은 공격 효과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한 역상성이 아닌 이상은 초희귀 같은 경우는 빨강몬으로 전부 진행을 합니다. 템 구성은 아까 보시면 화살 도끼를 썼는데 초희귀 등급부터는 폭탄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강한 폭탄을 사용해서 도끼, 폭탄, 중마나, 소마나 이런 구성으로 갑니다. 진행을 하면 초희귀도 똑같죠. 콤보가 세 개밖에 안 됐기 때문에 도주합니다. 이것도 망했죠. 원래는 제일 편한 방법은 그냥 처음에 봤을 때 유효 타일이 다이아가, 다이아를 만들 수 있는 그 조건이 됐을 때만 딱 하는 게 제일 편하고 템 소모도 줄일 수 있는 방법이긴 합니다. 근데 너무 그렇게 되면 플라스크 소, 소비가 많아지니까 일단 좀 콤보를 낼 수 있는 그런 보드면 유효 타일이 많이 없더라도 시도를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갖춰졌죠? 그러면 셀리스, 장착, 속박 이렇게 해서 공격을 하죠. 그 다음엔 전투 아이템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여기서는 원래 원 정석이 스킬 딜로만 잡는 게 정석인데 저 같은 경우는 영웅의 마나를 채우는 그 시간에 타일을 돌려서 잡는 시간이 더 빠르다고 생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웬만해서는 타일 딜로 잡을 수 있는 게 더 빠른 길이다 생각하면 타일 딜로 마무리를 하는 편입니다. 일단 일반적인 틀은 이렇고, 상황에 따라서 아까 희귀 점수작 설명드릴 때 말씀드렸던 방법들, 그러니까 중간 챕터에 갔을 때 두 번째 공세제는 항상 같은 상황이 아니고 뒤로 가면 갈수록 몬스터나 몬스터 상황이나 타일 상황, 그리고 전투 아이템 상황, 이런 게 좀 여러 가지 경우의 수로 보유 수량이나 그 상황이 여러 상황으로 나뉘기 때문에 그런 상황만 좀 경험을 통해서 센스 있게 좀 해주실 수 있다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점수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지금 초희귀는 작업이 좀 덜 돼 있는 상태라 이제 작업을 진행할 건데, 일단 점수 작업에 있어서는 전부 설명을 드렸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